현이, 설이 안녕. 5월 첫째 주 예배 우리 다 같이 마음 모아서 드릴게요. 오늘 찬양은 우리 영어 찬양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할게요.
Wonderful things you give us. Then we lift them up and give them back to you. Everything I am, everything I have, everything I'll be, everything I'll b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Everything I have, everything I have, all you've given me, all you've given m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Everything I am, everything I have, everything I'll be, everything I'll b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Is a gift to you.
자, 우리 두 손 모아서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모세 이야기를 당분간 할 거예요. 처음 성경은 창세기로 시작하죠. 처음 창세기에는 창세기 첫 번째 장소는 어디죠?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신 그 에덴 동산, 이 세계를 창조하신 그 시작. 아담과 하와가 살았었던 에덴 동산에서 이 창세기는 시작해요. 그리고 창세기 1장부터 50장까지 갔을 때, 끝났을 때는 장소가 이집트였어요. 요셉이 살고 있을 때 형들한테 팔림을 당해서 애굽으로 팔려서 애굽에서 자라고 생활하다가 나라에 농사가 잘 안 되고 비도 안 내려서 먹을 게 없을 그때 이 요셉의 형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이집트로 와서 요셉과 형들이 드디어 만났어요. 그러면서 창세기는 끝이 나요. 그래서 거기서 많은 세월을 지내다 보니까 처음엔 요셉과 그 형제들, 가족들만 이집트에서 살았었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자손의 자손을 낳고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집트에는 아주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살게 됐어요. 그때 우리가 지난주에 배운 것처럼 모세도 이집트에서 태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출애굽기, 성경이 창세기로 끝나서 그 다음 성경책 출애굽기에는 모세 이야기로 시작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에집트, 남의 나라에서 살 필요가 이제 없겠다. 많은 국민들이 생겼으니까 내가 이 이집트에 살고 있는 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이집트에서 고된 노동과 힘들게 일하고 잘 먹지도 못하고 일만 일만 하는 이 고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이제는 구출해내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런 계획을 세우시고 모세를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모세가 죽을 위기, 모든 남자아이는 죽여라고 하는 이집트의 법을 어기고 몰래 몰래 엄마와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모세를 살려줘서 결국 바로의 딸, 이집트 왕의 딸이 모세를 키우게 되는 이야기를 우리 지난주에 같이 배웠어요. 그렇게 해서 모세는 왕궁에 살면서 이집트 바로의 아들, 왕자로 살면서 모든 교육도 받고 교양도 쌓고 왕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 왕궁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배우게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엄마의 교육, 엄마의 품에서 자라면서 엄마 사랑을 받으면서 이 모세는 아주 멋진 청년으로 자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세는 만약에 엄마가 없이 바로 왕의 이집트 왕으로 어렸을 때부터 자랐으면 아마 자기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아, 나는 이집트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엄마, 자기를 낳아준 요베겟, 엄마의 사랑과 정성을 받아서 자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모세는 이집트에 살면서도 이집트 말도 하면서도 아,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그거를 확실히 알고 있었어요. 아, 나는 이스라엘 사람, 여기는 이집트. 그것을 확실히 알고 자랄 수 있었던 거예요. 하루는 모세가 이 마을을 돌고 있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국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 그리고 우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어떻게 생활하고 있나. 하루는 이 마을을 보기로 하고 나왔어요. 아니, 근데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일하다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너무 그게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모세는 우리 민족이 이집트에 살면서 더 행복하고 더 잘 살길 바랬는데 아니 서로 싸우고 있다니. 모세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 싸우는 이집트 동포들에게 갔어요. 이보시오, 왜 싸우고 있어요? 우리가 싸우지 말고 잘 지낼 수 있는데 왜 싸우세요? 하다가 그 싸움을 말리다가 실수로 그 다른 사람을 모세가 죽이게 된 거예요. 실수로. 그래서 모세가 너무너무 겁이 나서 이 사람을 몰래 몰래 숨기고 다른 사람이 보지 않게 몰래 몰래 숨기고 다시 왕궁으로 돌아갔어요. 왕궁으로 돌아가고 며칠이 지나서 모세가 또 동네를 순찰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또 말렸어요. 아, 왜 또 싸우세요? 서로 화해하고 사이좋게 지내야죠. 모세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때 그 이스라엘 사람이 얘기했어요. 어? 모세 왕, 저번에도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웠을 때 너가 한 사람 죽였지? 내가 그거 봤거든? 너 이제 나도 죽일 거야? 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는 너무너무 겁이 났어요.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나의 이 실수를 이 사람이 알고 있구나. 아, 그래서 소문이 금방 퍼져서 이집트 그 왕, 바로 왕에도 소문이 들어가면 나는 정말 아주 나쁜 범죄인으로 되겠구나. 모세가 너무너무너무 겁이 났어요. 그래서 혼자 밤에 이 이집트 왕궁에서 도망쳤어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혼자 도망하고 다른 나라에 가서 살게 됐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화려한 왕궁에서 왕자로 자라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파서 그거를 말리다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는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모세는 왕궁에서 나오게 됐어요. 모세가 이렇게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그 따뜻한 마음으로 훌륭하게 자란 것이 너무나도 보기 좋아요. 하나님이 모세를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왕, 바로 이집트 그 훌륭한 나라의 왕으로만이 아니라 그 어머니의 사랑으로 자기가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과 그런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구나를 확실히 알게 되었던 거예요. 우리 선생님도 그렇지만 우리 현이, 설이 가족도, 산이도 지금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서 일본에 살고 있어요. 자라다 보면 아, 내가 일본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생활할 때도 있어요. 내가 한국 사람으로 여기 일본에 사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는 설이, 현이, 산이, 선생님, 우리 가족, 산이네 가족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사는 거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딜 가나, 교회 오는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공부할 때도, 친구들하고 만나서 놀 때도, 얘기할 때도, 잘 때도, 아, 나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랑하는 자녀구나. 그거를 항상 마음속에 기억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슬픈 일, 주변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같이 마음 아파할 수 있고, 반대로 기쁜 일이 있을 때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생활하고 우리 현이 설이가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모세는 혼자 그 에집트에서 나와서 혼자 도망하게 됐어요. 결국 처음으로 혼자 있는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혼자 생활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드디어 모세를 만나시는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이 이야기는 우리가 다음 주에 같이 성경책을 보면서 같이 볼게요. 우리도 모세처럼 내가 누구인지, 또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가는지를 마음속에 기억하고 날마다 말씀 보고 기도하고 또 주일날은 꼭 예배를 드리는 그런 생활을 하면서, 아, 나는 과연 누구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 우리 선이, 설이, 현이, 산이에게 하나님은 어떤 계획이 있으셔서 우리를 이렇게 태어나게 해주셨는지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또 기도하면서 그 뜻을 이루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면서 또 신앙생활 같이 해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세의 이야기를 같이 들었습니다. 어려운 생활 환경에 모세가 태어나 하나님은 모세를 지켜주셨고 훌륭한 청년으로 잘 자라게 해주셨습니다. 놀라운 계획이 있으셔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만나주신 하나님, 우리 설이 현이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으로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이 아이들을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 매일매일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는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과 놀라운 계획도 우리도 알아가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5월달이 되었습니다. 좋은 날씨, 좋은 환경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빨리 이 코로나가 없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도 헌금은 우리 현이 설이는 부모님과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헌금 기도, 아니, <laughs> 주기도문 같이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현이 설이 한 주간 잘 지내고 연휴 쉬니까 부모님과도 즐거운 시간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현이 설이 잘 지내고 또 다음에 우리 예배에 만나요. 안녕.